지금 요 코트는 제가 소개가 날씨로 보면 지금 봄까지 봄도 너무 춥기 때문에 이 아이템 충분하지만 옷 장사의 시즌 소개하는 아이템으로는 조금 늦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리는 요 롱코트는 막 저희 롱하면 진짜 길거든요. 땅까지 질질 끄는 끈 그런 건 아니고 이게 블랙이 아니고 먹색입니다. 언니들 먹색이에요. 이 칼 아이템을 제가 핸드메이드인데 행사가로 올리거든요. 총장이 딱 이 보이시나요? 색감사 안 보이시나요? 펄럭펄럭거리는 부분 보시면 이게 막 땅까지 끄신 롱기장이 아니라서 언니들이 가장 좋아할 것 같고요. 날씨 추울 때는 숄 머플러 필요 없습니다. 요렇게 깃을 감싸듯이 요런 식으로 코디를 하셔도 예쁜 아이템이고, 또 얘는 어떻게 카라를 딱 단정하게 접으셔도, 그리고 끈을 요렇게 얇은 끈이 아니라 동글동글하게 말렸는 끈을 요렇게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요렇게 활용하시면 되고요. 얘는 고로 어떻게 가격을 소개가 늦은 대가로, 그 <laughs> 말도 안 나, 늦은 대가로 대가로 요거는 십오만 원 행사 들어갑니다. 저희 방 코트 가격도 이십만 원대에 넘기 때문에 그 정도 가면은 소개가 늦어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요. 주머니 있습니다. 주머니에 막혀 주머니 있고요. 카라는 요렇게 깃 같은 거, 저는 목이 짧기 때문에 올리는 거 안 좋아하지만 얘는 목을 많이 치는 아이템은 아니라서 하이넥으로 막 올라오진 않아서 저한테도 괜찮은 아이템 같고요. 카라를 예쁘게 이렇게 접으면 또 접는 아이템을 활용하시기 때문에 그런 연결고리는 잠깐 이렇게 자연스럽게 안에 라운드 입어도 별로 많이 안 어색하게 추운 날 머플 따로 쟁이지 않아도 되는 아이템 요거 괜찮아요. 주머니는 지금 막혀 있습니다. 근데 주머니 습관적으로 저지르는데 이게 주머니 아예 막힌 아이템에서 요런 데 있게는 활용하기 가장 좋은 아이템입니다. 요건 행사가 십오만 원에 소개시켜드리면 소개는 이른감 없잖아. 하지만 이거는 지금 사셔도 니들 너무 추워요. 우리 지금 롱패딩이 저희가 물건이 지금 품절 다 되는 상태인데 처음에 라인 팽이죠. 그런 거 종류로 몇 개 소개시켰는데 물건이 서울에서 너무 일찍 끝나면 소개를 다 못 해드렸거든요. 근데 그 아이템으로 언니들이 엄청 인기가 많아서 지금도 주문이 저 매장 쪽으로 주문이 그게 가장 많아요. 이제 추가 주문하고 요새 그것밖에 안 한 손님들 되게 많으시기 때문에 너무 추워요 해서 그거 많이 있거든요. 아, 저도 최근에 서울을 좀 다녔는데 와, 진짜 춥더라고요. 이게 대구 추운 거는 추운 것도 아니더라고요. 해보니까.